새해를 앞두고 정부기구와 경제단체들이 앞다퉈 내년도 경제성장률 전망을 내놓고 있는데요. 내년이 올해보다는 낫겠지만 V자 모양으로 가파른 개선세를 기대하긴 힘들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안지혜 기자.
네, 안지혜입니다.
네, 내년도 우리 경제 성장 전망이 어떻습니까?
네, 한국은행은 내년 경제 성장률을 이 점 삼 퍼센트로 예상했습니다. 올해 전망치 이 점 영 퍼센트보다 조금 높은 수치입니다.
확장적인 재정정책 기조가 이어지고 또 내년에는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글로벌 아이티 업황도 개선이 되고 또 글로벌 경제를 둘러싼 불확실성도 어느 정도 완화가 될 걸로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어떤 수출이라든가 투자 여건이 금년에 비해서는 나아질 걸로 보여서.
네, 오늘 오후 한국은행과 경제단체인 대한상공회의소가 개최한 이천이십 년 경제전망 세미나에서 나온 얘기인데요. 오늘 세미나에는 내년도 사업계획 수립을 앞두고 현대자동차와 삼성물산 등에서 사백여 명의 기업인들이 참석했습니다.
급격한 개선은 어렵다면 이런 상황에서 걸림돌은 뭐가 있을까요?
네, 대한상의는 우리 경제가 구조적 하향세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러면서 부진한 민간 활력을 미래 성장 잠재력의 위협 요소라고 꼽았는데요. 민간 부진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기업들이 체감할 수 있는 규제 혁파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정부도 곧 내년도 경제정책 방향을 발표하죠.
맞습니다. 정부는 내년 경제정책 방향에 대한 구상을 모레 발표할 예정입니다. 최대 관심사는 정부가 제시할 내년 경제성장률 목표치입니다. 정부 역시 한국은행과 경제협력개발기구 그리고 한국개발연구원이 전망한 것처럼 연 이 점 삼 퍼센트 수준을 제시할 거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SBSCNBC 안지혜입니다.